Have a holly jolly Christmas. It's the best time of the year. Now I don't know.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빈티지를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빈티지 샵이 열렸다길래 한번 갔다 와봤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기가 시즌마다 매번 좀 다르게 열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바로 밀리언 아카이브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예약제로 운영되는 곳이었는데 이번에는 자유롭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서 발견하자마자 바로 다녀왔어요. 일단 성수역 쪽으로 가야 되는데 성수역 일 번 출구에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나오는 곳입니다. 저는 이제 평일 오후 시간에 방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별로 없었고 주말에 가면은 엄청 바글바글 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평일에 시간이 나시면 그때 다녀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방문하기 전에 꼭 필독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짜란! 먼저 매장이 정말 정말 많이 미끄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운동화를 신고 막 슬라이드 해가지고 다녔는데 여러분들은 미끄럼이 별로 없는 그런 신발을 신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두를 신고 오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다리가 다치거나 아니면 삐끗할 수가 있으니까요. 조금 더 편한 신발로 신고 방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니트를 마음껏 입어볼 수가 있어요. 안에가 조금 더 미끈미끈하고 그리고 털이 잘 안 붙는 재질을 입고 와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갔을 때는 한 벌당 만 오천 원이고 네 벌 사면 한 만 삼천 원 이렇게 줄여준다라고 이제 그 글을 보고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고르는 옷들이 이제 다 무슨 보라색 택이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택이 있는 제품은 삼만 오천 원 정도 그렇게 택 가격이 있는데 택 가격은 그대로 그냥 받으시고 만약에 택이 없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벌에 만 오천 원. 그리고 베스트나 또 스커트 종류별로 가격이 조금 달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매하실 때 이 부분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우터나 뭐 짐 보관할 곳은 따로 그냥 이렇게 케이스 같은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다가 넣어두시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걱정하지 않으시고 이제 방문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만 알아두고 편안하게 옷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오늘 밀리언 아카이브를 다녀와서 어떤 의상들을 가져왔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제가 가져온 니트 하울들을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입고 있는 바로 이 의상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진짜 너무 반해버려가지고 딱 바로 get해온 상품입니다. 참고로 구제샵의 특징은 바로 한 벌밖에 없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잖아요. 근데 밀리언 아카이브에서는 전 똑같은 거 한 두세 개 정도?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진짜 딱 한 개밖에 없었어.
근데 솔직히 니트치고는 엄청 얇아요. 그리고 착용했을 때 뭔가 느낌 자체가 되게 가벼운 그런 니트였습니다. 근데 저는 이 패턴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넉넉한 핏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거를 처음으로 딱 개시를 했는데 입으니까 바로 여기 소매 부분이 뜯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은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거는 손으로 제가 꼬매든지 해야지. 퀄리티 자체가 막 엄청 막 나쁜 그런 느낌은 아닌데 저도 지금 알았지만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 약간 이 초록초록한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렇게 모자랑 이렇게 귀걸이를 같이 초록색으로 맞춰서 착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가면은 아마 사이즈가 그렇게 택별로 다 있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엑스라지라고 해도 약간 예전에 엑스라지라서 그런지 지금의 엑스라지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엑스라지 입었는데 M 같은 느낌? 아니, 조금 더 치수를 좀 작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니트는 무조건 입어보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게 있어요. 짜란! 바로 이 베이지 니트입니다. 이 베이지 니트의 경우에는 저는 여기에 깔맞춤을 해서 위에 모자도 같이 베이지로 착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귀염귀염한 스타일로 착용을 해줬습니다. <laughs> 근데 니트들의 특징이 약간 이 목 부분이 엄청 잘 늘어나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도 입을 때 진짜 머리가 다 이렇게 끙끙 하면서 입었거든요. 근데 이 정전기나 이 니트가 자꾸 꽉 껴가지고 머리가 헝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옷을 입고 그 다음에 머리를 스타일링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앞에 있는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패턴을 보고 딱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컬러감 자체가 진짜 빨간색부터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쫙 다 있었어요. 특히 그 중에서는 무채색 그레이 컬러가 가장 많았는데요. 블랙보다 그레이 컬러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비비드한 컬러부터 시작해서 약간 톤 다운된 컬러까지 정말 여러 가지 제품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대신에 진짜 옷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워요. 거대한 규모에 제가 압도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가실 때 그냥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와서 보시던지 아니면 들어가는 입구부터 쭉 보시던지 이렇게 해도 좋으실 것 같은데 제 추천에는 앞쪽이 조금 더 예쁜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발빠르게 앞에 있는 제품 쫙 다 이렇게 바구니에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시면 됩니다. <laughs> 무튼 이 베이지는 그렇게 입었고요. 제가 그레이 컬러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레이 녀석도 하나 데려왔습니다. 얘도 패턴감이 살짝 있죠. 근데 얘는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얘를 살까 가디건을 살까 고민을 했는데 조금 더 무난하고 데일리하게 입자라는 생각으로 이 그레이 니트를 가져왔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블루랑 여기 화이트 레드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섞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파란색에 따와가지고 이렇게 파란색 베레모를 같이 착용해 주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남자친구랑 같이 갔다고 했잖아요. 어, 남자친구 옷도 같이 골라주려고 봤는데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마땅히 좀 다양한 폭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쇼핑하기에는 좋지만 남자들은 조금 물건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남자친구는 그레이 베스트를 입자라는 생각에 이것도 하나 가져와 봤어요. 원래 평소에도 베스트를 입고 싶어 했었는데 마침 가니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블루 베레모에 약간 연한 그레이를 입어줄 때 남자친구는 안에 체크 남방이랑 이렇게 베스트를 같이 착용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같이 그레이이긴 하지만 약간 분위기가 다른 그런 similar look으로 입어줬습니다. 그래서 커플분들이 만약에 같이 가신다고 한다면 남자친구분이 옷에 관심 많고 쇼핑을 좋아하신다 라고 한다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지만 이제 쇼핑에 전혀 관심이 없다 하신다면은 혼자 갔다 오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규모가 크고 저희가 고를 게 너무 많으니까 진짜 한 시간, 두 시간 금방 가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진짜 바쁘게 보긴 했는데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좀 꼼꼼하게 쇼핑을 하실 분들은 그냥 혼자서 슉 둘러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져온 제품은 약간 이렇게 브이넥에 좀 약간 preppy look 약간 이런 느낌이 생각나는 니트인데요. 사실 이거는 옷걸이에 걸려있을 때 여기가 툭 튀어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그런 거 감안하고 일단은 한번 빨아서 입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패턴이 화려한 제품들도 있지만 이렇게 약간 좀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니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다가 그냥 뭐 플레어 스커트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 아이보리 컬러에 맞춰서 아이보리 아이템을 같이 착용을 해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져온 제품들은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꽤나 괜찮았어요. 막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 소매 부분 빼고는 다른 데는 무난무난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 다섯 벌을 샀는데 하나는 태그 가격이 있는 거였고 나머지는 이제 태그이 없는 제품들을 골랐거든요. 만 오천 원씩이었는데 이제 다 합해서 네 벌을 사니까 만 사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막상 이렇게 빈티지 샵에 가보니까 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인 아이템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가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니트를 이렇게 판매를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도 한번 시간이 된다면 제가 방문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니트를 찾으시거나 빈티지한 제품들을 좋아한다 하신다면은 밀리언 아카이브 스웨터샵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빈티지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같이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 시즌마다 또 변한다고 하니까 내년이나 뭐 내후년 이럴 때는 또 어떤 시즌에 어떤 옷들이 나올지 좀 궁금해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제가 니트 하울 및 그리고 방문하기 전에 필독 사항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용하고 알찬 영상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